아니야.
아빠 먹어. 간니닌니 다이어리.
달달달 볶아 볶아 계란 후라이 얹고 아빠표 김치볶음밥 완성! 안녕하십니까? 주말 아침 오랜만에 아빠가 김치볶음밥을 만들었어요.
맛있어.
간니닌니가 어찌나 먹고 싶어 했던지. 과연 그 맛은? 말을 잊은 채 폭풍 먹방 중이니 당연히 엄청나게 맛있다는 증거! 닌니는 노른자를 샹샹샹 깨뜨려서 같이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아침 배부르게 먹고 솜이랑 놀아줄 타임! 신박한 장난감을 닌니가 만들었어요. 줄에 솜이 장난감을 묶어서 낚시놀이를 한다네요. 솜이가 너무 좋아합니다. 내꺼야 내꺼!
잡혔다. <laughs> 낚시야?
우리 집에서 닌니가 솜이랑 제일 잘 놀아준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잡았다! 잡았다 우리 애기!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지나가는 차 몇 대 외에는 밖에 사람들이 없어요. 이럴 땐 간니닌니도 집콕 집순이 하며 재미나게 놀아야겠죠? 닌니가 게임 아이디어가 참 많습니다. 지금 가족들 이름을 적고 있는데 마니또 게임을 한다네요. 엄마가 먼저 눈을 가리고 쪽지를 펼칩니다. 이번엔 아빠 차례! 아빠의 마니또는 리은이네요. 이번엔 닌니가 셀프 눈가림을 하고 뽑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니 차례! 주말 일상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과연 누가 누구의 마니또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아니야.
아빠 먹어.
많이 먹어. 너 말고 소만. 하나, 얼른 먹어.
주말 낮잠 타임은 필수! 간니랑 엄마는 낮잠 자고 있어요. 주말엔 낮잠 좀 자줘야죠. 콜콜콜콜콜 콜콜콜콜. 엄마야! 안방에서 우리 소미도 같이 자고 있었네요. 좋은 꿈 꿔 우리 소미! 오구오구 눈이 곰실곰실. 언니, 엄마, 소미가 꿈나라 가 있는 동안 우리 닌니는 게임을 하고 있네요. 으이그 이 녀석.
요즘 로블록스 게임을 엄청 엄청 재밌게 하고 있는데 게임하다가 프리티 에스더 채널의 에스더 언니도 만나서 재미나게 시간 보내고 있죠. 아이고 잘한다. 뭐든지 잘하면 된 거죠.
잘 먹겠습니다.
늦은 점심은 햄버거! 이날 사실 제가 몸이 좀 힘든 날이었어요. 간니닌니 아빠 인양반이 제가 자는 동안 햄버거 배달을 시켰지 뭡니까? 흥흥흥. 햄버거 맛있죠? 치즈볼도 맛있죠? 닭다리도 맛있어? <laughs> 참 잘도 뜯는다. 왜 멍 때려? 무슨 생각해? 응? 소미 눈이 말똥말똥해요. 머니 머니 이번엔 소미 간식 가지고 뭐해? 어이구. 우리 소미 좋텐다. 언니 지금 뭐하는 거야? 좀 약 올려? 빨리 줘요, 빨리 줘. 아이고, 에너자이저 닌니 왔어. 한시도 가만히 안 있는 건 진짜 닌니와 소미의 공통점.
잠깐만, 소마 빼줄게, 빼줄게, 빼줄게.
드디어 간식 득템. 아이고 고생했다 소마. 맛있게 먹어. 간식 먹기 참 힘들다 그치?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들어. 아이고 투닥투닥. 아이고 이 집순이들 집에서도 바빠요 바빠. 소미랑 놀아도 줘야지, 게임도 해야지, 핸드폰도 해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누워도 있어야 하고 누워서 핸드폰도 해야 돼. 친구랑 카톡도 해야 되고. 아이고 바쁘다 바빠. 이번엔 과자 먹으면서 애니 보기. 다이어트 한다는 간니는 계속 군것질을 하고 있고 닌니는 독서 중이고. 웬일이니? 어이구 착해라. 이번엔 간니가 소미랑 같이 놀아줘요. 저녁은 닭볶음탕. 어우, 한 마리 반이라 와 양이 엄청 많네요. 닭 요리 엄청 좋아하는 간니닌니 많이 드슈. 저녁도 배달시켜 먹은 간니닌니. 주말 오늘 하루는 정말이지 엄마가 밥 한 끼를 안 했네요. 아빠의 배려라고 생각해 두겠습니다. 고맙슈.
그래서 나 스스로 그렇게 말해.
닌니가 쿠션이니 왜 그러고 봐.
그래서 지금 누른지 왔어. 뭔지 알아?
네?
<laughs>
뭐라고? 뭐라고 했어?
누른지 목소리.
소마 어디 가요? 청청청. <laughs>
솜이 좋아. 아이, 좋아요. 좋아요. 가고 싶어요.
야간 산책. 소마, 산책 나가자.
지금 솜이 산책을 시켜야 되는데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비를 쓰고 우산을 쓰고 해도 비를 너무 맞을 것 같아서 그냥 지하 주차장에서 <laughs> 조금이라도 걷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없을 시간에 산책을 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늦어졌는데요. 나갔더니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지하 주차장에서라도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지하 주차장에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쏘마! 어이구 어이구 놀래라. 어이구 눈에서 레이저 많이 많이. 아잉 좋아 좋아. 우리 쏘미 좋아. 왜 거기 앉아있어? 이거 간식 줘? 솜이 필살기. 산책하다가 드러눕기. 간식 달라는 거죠. 아이고. 닌니야 조심조심. 지하 주차장에서 콧바람 잠깐 쐬고 다시 집으로 올라갑니다.
너무 무거워. 5kg가 뭐야? 아, 5kg입니다. 운동해야 돼요.
딩동댕동.
어우, 우리 가니 공부하는 거야? 우리 딸 착하다. 역시 중학생은 다르구만. 닌니 이제 자야지. 일찍 자야 키 큰다. 요즘 너무 늦게 자서 걱정이 많아요. 애니멀 크래커 영화 보고 있습니다. 어우 어우 현란한 이 장면. 진짜 동물로 변하는 과자가 있으면 그것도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어느새 우리 간니도 와서 영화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집에서 하루종일 먹고 자고 놀고 영화 본 주말. 여러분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하트 뿅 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